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음. 아 근데 나 지금 자면 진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님들 나 지금 누워도 잠, 잠 안 올 것 같거든요. 너무 멀쩡해 머리가. 멍하고 목 따가운 거 말고 나 딱 내 몸 상태를 알아. 지금 누우면 잠 안 들어. 완전 각성 상태인가 이게? 근데 저, 저는 근데 솔직히 아무렇지 않거든요. 나는 멘탈이 안 나갔어. 아 이게 해탈인가? 음. 달관 아님 달관? 이 정도면? 아 근데 아쉽긴 하다. 아 이번 달 거의 한 사만 개 넘게 벌써 털렸네. 뭐야? 이런 미친! 안돼 내 점수! 하지마. 불안나. 음 엠포가 안정성 때문에. 저 솔쿼드도 엠포 위주로 써요. 그냥 뭐 베릴 잘 맞추면 사기잖아. 근데 엠포로 더 잘 맞추자 마인드라. 특히 리드 샷이 엠포가 괜찮아가지고 베릴 쏠 때마다 샤도바가 찔끔찔끔 나. 네, 나이 때문인지 기복이 좀 있어요. 더 심해졌어.
치킨 씨 오만 킬당 일만 거.
수원은 감사합니다. 아 알겠습니다 병아 형님. 할 게 없어요. 제가 이제 롤을 삭제하고 롤을 안 하거든요. 더 이상. 예, 롤 삭제했어요. 열받아가지고 저주받았어. 롤도 다이아 달성시 이만 갠데 플래티넘 원에서 빠져나가지고 못하네. 아 내가 그 배그 방송하기 전에 롤 비제이였는데 그때부터 더 어려워 롤이. 당연하겠죠 그거는 상향평준화 되니까. 근데 다른 쪽으로 어려워요. 게임 내용보다 참지 못하는 친구들 때문에. 아 진짜 충격적인 게 뭐냐면 제가 그 승격전이었거든요. 플래티넘에서 다이아 넘어가는 다이아 승격전인데 군인 듀오가 트롤링 해가지고 제가 강, 그 실패를 했어요. 그때 내 진짜 현타가 너무 세게 와가지고 어차피 우리 휴가 복귀야 이러면서 막 집어 던지더라고 계속. 그래가지고 그거에 충격 먹어가지고 온다. 어? 아랜데? 뭐야? 어? 왜 아래가 되지? 이거는 팔각정 들어가도 나쁘지 않거든요. 개꿀맛. 아 진짜 고민되네. 와 장, 방금 잠시 한 오 초 정도 눈을 감았는데 와 눈 뜨는 게 빡세네. 와 장난 아니다. 아 근데 나는 자면 더 피곤해하는 스타일이라 고민 중이에요. 지금도 고민 중이에요. 야 디비 잘까? 존버 할까? 소통하고 이러니까 텐션 떨어지긴 한다. 가만히 있으니까 긴장 풀린다 이제. 어 어지러워. 점점 어지러워지는데요? 점점 어지러워져. 일로와!
어, 이제 손에 감, 감각이 없어지기 시작했어. 내가 누르고 있나 안 누르고 있나 살짝 이제 느낌이 없어지거든요. 지금 자도 패턴 맞게 일어날 것 같다고? 아, 저는 저는 세 시간 자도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요. 난 일단 눈이 무조건 떠져. 탁 하고 떠져 그냥. 그래서 난 알람 안 맞춰 잘. 왜냐면 눈이 알아서 떠지거든, 평소에 일어나는 시간에. 아, 이 정도면 점수 방어되지 않았을까? 어떡하지, 자고 싶긴 한데. 아, 씨. 아, 반동을 못 잡겠어. 아이구야, 반동을 못 잡겠다. 아이씨, 주사기 꽂을까? 이제 밀어볼까 한번? 될 것 같은데, 같은데. 한 명만 딱 기절시키면 되거든요. 딱대. 딱대.
오늘 수고.
아, 뺏겼어. 어, 갔다. 안녕. 안녕, 안녕. 어, 야, 연막 잘못 갔다. 어어. 어, 가야 됩니다. 나 근데 킬을 못 먹었네. 뺏겨가지고. 뽕kill이네. 자, 가자. 어, 뚜가한테 맞췄는데? 아이고, 까비. 아, 선판자 있을 것 같아. 좋아.
뭐 시대 뭐야? 얘 죽었나 근데? 버텨. 아, 연막 없어가지고 어떻게, 어떻게 뚫지 나중에. 이 담벼락 이렇게 타야 되는데. 아, 근데 여기 붙으면 끝나는데. 맞네, 생각해보니까. 쟤네가 저기 붙으면 내가 끝나네. 어그로 빠졌을 때 가볼게. 이거 안 들어가죠 님들? 씨부레.
레알이뻐요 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 힘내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이게 안 죽어? 왜 안 죽니? 쓰게 몇 갠데. 자, 뜨긴 했다. 어떻게 잘 들어왔다잉? 아, 아직도 빵킬이야. 씨. 가볼까? 스탠바이.
아, 슈발! 안돼! No! Please, God damn it! 지지. 디비에스 판단 상타치.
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 J R R.